안녕하세요. 렉호입니다. 이번에 올릴 영상은 새로 유튜브 하시는 방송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아프리카 방송이라든지 아니면 유튜버, 특히 유튜브 녹화해서 올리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올리는 거는 유튜브, 서든어택 유튜브 녹화해서 올리는데 자기 목소리가 안 나오신다는 분들이 몇몇 계시는데, 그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 목소리가 나오는 그런, 제가 말을 좀 많이 더듬어서 죄송합니다. 하여튼 서든어택 녹화할 때 자기 목소리까지, 녹음이 돼서 나오는 그런 방법을 소개하도록 할게요. 일단은 서든어택 보시면은 그냥 녹화하시면 이게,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이거는 사람 별로 없는 서버가, 잠시만요. 뭐야. 보시면은 지금 제가 마이크 소리 볼륨 믹서 키시면은 창이 떠 있잖아요. 잠시만요. 이것도 녹화해야 되는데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이거 녹화 안 되네요. 이거 녹화하면서 해야지 잘 되는데, 안 되네요. 잘 안 되네요. 일단 찍어볼게요. 제가 설명이 어려우시더라도, 들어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겠습니다. 녹화 시작하겠고요. 지금 윈도우 창 보시면 볼륨 키 있잖아요. 스피커 누르시고, USB 녹음 장치 있어요. 녹음 장치 누르시고, 녹음 장치 누르시면은 이제 마이크, 아날로그 또 이런 게 많이 나와요. 그러면 거기서 마이크 누르시고 마이크 누르시고 수신대기 누르시고 이 장치로 듣기, 그리고 수준을 한 30% 정도로 올리시면은 마이크 누르시고, 마이크 속성 보시면 상단에 일반, 수신대기, 사용자 지정 있고 수준 있고 고급이 있는데, 그 중에서 두 번째 수신대기로 눌러서 이 장치로 듣기 이거 누르셔야 돼요. 그러면 이거 누르시면 돼요. 네, 그거 누르시고 수준을 약간 30%, 마이크 한 30 정도 수준, 마이크 수준을 한 30 정도 올리면은 괜찮게 잘 들려요. 네, 제가 이 장치로 듣기를 한번 꺼보도록 할게요. 잘 들리시죠? 마이크 너무 크다. 네, 이렇게 설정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이크가 크게 나온다. 그러면 볼륨 믹서에서도 조절할 수 있어요. 네, 간단히 채팅으로 하자면, 글로 설명해 드린다면은 윈도우 하단에 오른쪽 우측에 볼륨 믹서, 오른쪽 마우스 우측 클릭해야 돼요. 스피커 우측 클릭, 마우스 우측 클릭, 그 다음에 녹음장치 누르시고, 다음에 소리 들어가시잖아요. 소리 나오면 녹음 누르시고, 그 소리창 윗상단 두 번째 녹음 누르시고, 그 다음에 뭐야, 10시네요. 네. 녹음 누르시고, 네. 수신 대기 누르시고, 아, 마이크 상단 우측 좌측에서 두 번째 마이, 속, 뭐야, 수신 대기 누르시고 이 장치로 듣기 체크. 그 다음에 수준 보시면 수준 누르시고, 아, 수준 마이크 상단 우측에서 네 번째, 두 번째 수준 누르시고 볼륨 수준을 약 30 정도로 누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녹화 마치겠습니다. 제 유튜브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녹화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